최근 캐나다 국방조달 특임장관인 스티븐 퓨어가 한국을 찾아 방산협력 가능성을 타진했습니다. 그는 거제에서 잠수함 건조 현장을 둘러본 뒤 경남 창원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사업장을 방문해 육상 방산 기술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퓨어 장관은 K 구 자주포, 케이 십 탄약 운반차, 다연장 로켓 천무의 생산 라인을 살펴보고 레드백과 케이 십일 장갑차의 기동 시연도 참관했습니다. 일부 장비에는 직접 탑승해 성능을 체험하며 높은 관심을 드러냈습니다. 캐나다는 현재 보병전투 장갑차를 포함한 대규모 전력 현대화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특히 도입 시기를 기존 계획보다 최대 육 년 앞당길 만큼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이미 여러 나토 회원국에서 운용 중인 무기체계를 바탕으로 화력과 기동을 결합한 통합 솔루션을 제안했습니다. 단순한 무기 판매를 넘어 현지 생산과 기술 이전을 포함한 장기 파트너십 구상도 함께 제시됐습니다. 호주에 구축한 현지 생산 기지 사례를 들며 캐나다에서도 방산 생태계 조성과 고용 창출이 가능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같은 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협력사와의 동반 성장을 위한 새로운 상생 모델도 발표했습니다. 총 삼백억 원 규모의 혁신 성과 공유제를 도입해 협력사가 첨단 방산 기술과 핵심 부품을 개발할 경우 연구개발 비용부터 인프라 투자까지 전폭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기술이 실제 성과로 이어지면 초기 수익은 협력사에 우선 배분되고 이후에도 장기적인 인센티브가 제공됩니다. 인공지능과 로봇 같은 첨단 분야에는 스타트업과 강소기업도 참여할 수 있도록 문턱을 낮췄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이번 조치를 통해 협력사와 함께 K방산의 경쟁력을 키우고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 지속 가능한 성장 기반을 다지겠다는 전략을 분명히 했습니다.
오늘도 채널 이십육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